네, 안녕하세요. 백구입니다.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달러 기준 구십 케이 정도에 위치하고 있고요. 원화 기준으로는 일억 이천만 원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 차트를 네 시간 봉상 봤을 때 현재 패턴은 이렇게 네, 고점이 쭉 낮아지고 있고 그리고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삼각수렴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보통 이 삼각수렴의 움직임은 큰 추세가 위든 아래든 터지기 전에 좀 횡보하는 움직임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. 크게 보면 이제 위로도 크게 열려 있고 아래도 크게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이 삼각수렴 이후의 움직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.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어, 지난 매매부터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차트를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어, 지난주 십일월 십사일 어, 이때 부근에 브리핑을 드렸고, 이때 당시 어, 비트코인 단기적으로 조정을 더 준다면은 이렇게 하모닉 패턴의 가틀릭 패턴을 사용을 했을 때 이 팔십육 케이에서 팔십육 점 육 케이 부근을 어, 매수 신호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말씀드린 이 팔십육 점 육 케이 부근에서 어, 잘 반등이 나와 주었고, 네, 그리고 브리핑 드린 그대로 매매를 했습니다. 이 팔십육 점 육 케이 부근, 그래서 여기서 살짝 반등이 나올 때 팔십육 점 팔 케이 부근에서 롱 포지션 진입을 했고, 다음 익절은 구십 점 사 케이 요 부근에서 네, 여기서 진입을 하고 여기서 익절 로스가 나가면서 매매는 마무리가 됐고요. 그리고 지난주 십일월 십삼일 날 업비트 종목 이 헤데라 종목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드렸었죠. 헤데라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? 어, 헤데라 차트를 지난 구월 차트를 봤을 때 여기 보시면은 연속된 양봉 캔들이 쭉 출현하다가 음봉 캔들이 출현하는데, 이 음봉이 바뀌더라도 이 연속된 양봉의 마지막 양봉의 시가 자리를 지켜주고 상승을 했다. 그래서 지금도 똑같이 봤을 때 이렇게 연속된 양봉 캔들이 출현하고 마지막 캔들에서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면서 큰 양봉이 발생하죠. 그럼 여기에 시가만 지켜준다라고 한다면은, 어, 이 팔십 원에서 팔십이 원만 지켜준다라고 한다면은 이 비슷하게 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네, 그래서 헤데라 차트 보시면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잘 반등 나왔어요. 보시면 여기 음봉 자리 있죠. 여기 음봉 자리 있죠. 여기에 시가 자리, 여기 시가 자리 이 팔십 원에서 팔십이 원 지켜주면은 잘 상승이 나올 것이다. 말씀드린 이 위치에서 대략 칠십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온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해당 내용들은 제 영상 하단 링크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통해 입장하셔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참고하시면 되고요. 다시 비트코인 차트로 넘어와서 네, 비트코인 차트를 네 시간 봉상으로 봤을 때 다시 말씀드리지만 현재 비트코인은 고점이 낮아지고 그리고 저점이 올라가는 형태의 삼각수렴 형태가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네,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패턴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삼각수렴 패턴이 나왔을 때는 상방으로 돌파가 나올 수 있고 하방의 그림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, 상방이 나올 수도 있겠고 또 하방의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죠. 먼저 이제 상방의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면은 만약에 이 수렴의 고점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이런 식의 어, 상방 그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 가격 구십오 케이에서 백 케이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십만 달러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데 최소가 한 구십오 케이 정도, 구만 오천 달러, 그리고 많이 올라가면은 백 케이 정도 보고 있는데 저는 이 백 케이, 그러니까 십만 달러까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이때는 시장의 과열을 좀 식히는 단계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은 이 백 케이, 이 십만 달러라는 것은 좀 상징적인 가격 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때는 비트코인의 약간의 어, 이 상승을 과열시키는 단기적인 하락세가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는. 그러니까 최소 구십오 케이, 그러니까 많이 가면 백 케이인데 여기서는 조금 식히는 단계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, 만약에 이제 비트코인이 지금 살짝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 고점인 대략 한 구십이 케이 정도를 넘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하방 그림으로 만약에 빠진다라고 한다면은, 빠지는 그림이 나오면 또 더 봐야 되는 게 이 삼각수렴은 저점이 올라가고 고점이 낮아지는 패턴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쭉 빠지면서 이전 저점이었던 대략 여기가 네, 팔십육 점 오 케이예요. 팔십육 점 오 케이 부근을 깨는 하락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이때는 대략적으로 좀 크게 빠지면서 이제 이 정도 크기까지 빠지겠죠. 네, 여기 큰 추세만큼 이렇게 빠지잖아요. 그렇게 봤을 때 요 크기만큼 빠진다라고 했을 때, 요 크기만큼 쭉 빠진다라고 했을 때 대략적으로 어, 팔십이에서 팔십삼 케이까지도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. 어, 이전 저점을 깬다라고 한다면 여기 팔십육 점 오 케이 정도를 깬다라고 한다면 여기 부분까지 깨질 수 있다는 점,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점, 여기까지 어, 좀 단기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의 이 상승 모멘텀에 과열을 좀 시켰다가 그 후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. 그래서 지금 이 삼각수렴의 시나리오는 이렇게 두 가지 정도 가지고 있고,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일단 삼각수렴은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올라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전 고점과 저점이 중요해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전 고점이었던 여기, 어, 대략 한 구십일 점 팔 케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구십이 케이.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는 상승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전 개인적으로, 어, 구십오 케이부터 어, 백 케이까지도 상승이 가능해 보인다, 이렇게 보고 있고, 만약에 여기서 이전 저점이었던 여기 팔십육 점 오 케이를 깬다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이 입구 크기만큼 삼각수렴상 빠진다라고 했을 때 그때는 대략적으로 팔십이, 팔십삼까지도 빠질 수 있다. 어, 이렇게 단기적인 상승 랠리를 살짝 과열을 시켰다고 올라갈 가능성이 커 보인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서, 어, 오늘 비트코인 분석은 마치고요. 크게. 네, 그리고 다음으로 알트코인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어요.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저는 매매를 한다라고 공유를 드렸었고, 이 현재는 다 추세가 좋기 때문에 이 검은 선이 십일 이동평균선이에요. 여기를 기준으로 매매를 하자 말씀드렸죠. 그래서 십일 선에 가까웠을 때 이 십일 선을 이탈하는 것을 손절로 두고 매매를 해볼 필요가 있다 말씀드려요. 그래서 게임빌드 같은 경우도 여기 십일 선 지지하고 잘 올라갔고요. 뭐 예를 들어서 제로엑스 같은 경우는 십일 선 살짝 깼죠. 뭐 이런 거는 패스를 하고, 예를 들어서 또 뭐 코스모스 같은 경우도 십일 선 지지를 해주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손익비를 좋은 매매를 한다라고 한다면 십일 선에 가까워지고 있는 종목에서 매수를 하고 십일 선을 깼을 때 손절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 현재 이렇게 이평선, 이평선이 정배열된 종목을 찾고 십일 선에 가까워진 종목을 찾아라. 그때 추세 타기 좋다 말씀드리고 싶어요. 어쨌든 지금은 다 웬만하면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를 타는 게 좋아요. 타면서 매매를 하는 것이 좋다라는 점. 그래야지 손실이 거의 없습니다. 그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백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